대한민국의 오늘은 우연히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사람을 더 가치 있게, 일의 역량에 책임감을 더하는 한국산업인력공단으로부터 일 년 또 일 년, 십 년 또 십 년, 그렇게 사십 년. 대한민국의 기업과 근로자를 위해 굳건히 지켜온 이름. 다시 새로운 출발점에서 대한민국 산업 발전의 더 큰 백 년을 향해 우리는 다음으로 나아갑니다. 대한민국 산업이 비약적으로 발전했던 팔십 년대, 산업인력 양성 및 수급의 효율화를 도모하고자 천구백팔십이 년 한국직업훈련관리공단이 출범했습니다. 당시 공단은 직업훈련, 국가기술 자격시험, 기능장려 사업 등을 중점적으로 수행했습니다. 특히 기능대회에 매진했던 숙련기술 장려 사업의 결과 팔십삼 년, 팔십오 년, 팔십팔 년 국제기능올림픽대회 종합우승을 차지하며 세계와 경쟁할 수 있는 기술 한국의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에는 공단 명칭을 한국산업인력관리공단으로 변경하며 직업훈련 사업, 자격검정 사업 등을 새롭게 시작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에는 전문인력 양성을 위해 서울기능대학을 개교했고 유네스코 직업훈련센터 국제전문가 회의 개최를 시작으로 국내 인력의 해외 시장 진출을 촉진하기 위한 다양한 해외 취업 지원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또한 기능장려법을 기반으로 대한민국 명장 선정, 기능경기대회 지원 등을 통해 기능인들을 존중하는 사회적인 분위기를 이끌어냈습니다. 뉴 밀레니엄의 시작과 함께 세계는 빠르게 변화하고 있었습니다. 이천일 년 고용정보원을 개원, 기업과 구직자 간 미스매칭을 줄여 사회적 효율을 높였고 국가기술자격 전문 포털 사이트를 개통했습니다. 이천 년대 중반부터는 외국인 고용허가제 시행에 따라 외국인 고용지원 사업을 신규 사업으로 시작하며 사업 범위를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갔습니다.
사회가 필요로 하는 능력 있는 인재를 양성하며 대한민국 경제발전과 국민복지 증진에 힘써온 공단은 이천육 년 국가생산성 대상 수상, 이천칠 년 국가생산성 혁신대회상 수상, 이천팔 년 전국 중소기업인대회 국무총리 표창을 수상하며 그동안 대한민국 산업에 미친 영향을 대외적으로 인정받았습니다. 공단 역사가 삼십 년을 맞는 이천십 년대 대한민국 대표 에이치알디 기관으로 한 발 더 도약하기 위한 여러 가지 혁신이 시작됐습니다. 한국직업방송 개국, 국제기능진흥협력센터 건립 등 인프라를 확충했고, 중소기업에 대한 에이치알디 지원 확대, 청년층 취업 역량 지원 등 인적자원 서비스 범위를 확대했습니다. 또한 이천 년대부터 숙련기술인들에 대한 지원 사업을 아끼지 않은 결과 이천십일 년 영국 런던 국제기능올림픽 대회에서 무려 열일곱 번째 종합 우승을 차지하며 기능한국의 가치를 드높였습니다. 기존 사업주 전용 콜센터를 확대 개편해 사업주와 외국인 근로자 모두 전화와 내방 상담이 가능한 외국인력 상담센터를 개설했고, 외국인 근로자들의 의사소통을 돕기 위해 세종학당을 설립 지원했습니다. 이 같은 노력으로 유엔 공공행정의 날 기념식에서 공공행정 부패방지 및 척결 분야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사업주 직업능력 개발훈련 지원 사업을 정부로부터 이관받아 수행하고, 이천십삼 년 새로운 정부가 출범하면서 능력중심 사회 구축의 핵심 역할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천십삼 년 쉰한 개 기업과 백칠십일 명의 학습 근로자로 시작한 한국형 일학습 병행제는 청년 실업을 줄이고 능력이 중심이 되는 사회를 만드는 디딤돌이 됐고, 직업교육 훈련과 자격제도 개편의 근간이 될 국가직무능력표준은 우리나라의 능력개발 훈련 체계의 근간을 바꾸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또한 K-무브 사업은 기존의 청년 해외 취업 지원 사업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며 글로벌 경기 침체 속에서도 보다 많은 청년들이 양질의 해외 일자리를 찾을 수 있게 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는 이천오 년부터 국가균형 발전 정책에 따라 추진되던 공단본부의 울산 이전을 완료했고, 현재 공단본부와 두 개의 부설기관, 여섯 개의 지역본부, 스물세 개 지사, 그리고 열여섯 개 해외 이피에스 센터에서 천팔백여 명의 임직원들이 능력중심 사회를 위해 일하고 있습니다. 공단은 또한 인간중심, 열린 사고, 신뢰, 전문성의 사 대 핵심 가치를 꾸준히 실천하며 일학습 병행제, 국가직무 능력표준, K-무브 등은 우리 사회의 판을 학벌과 스펙에서 능력과 성과 중심으로 바꾸는 게임 체인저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공단은 다양한 제도와 여성 인력 관리를 통해 여성 직원의 수를 늘려왔고 이천 년대 후반부터 원활한 인력 수급과 국민 경제의 균형 있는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 진행됐던 외국인 고용 지원 사업도 보다 체계적으로 발전했습니다. 우리 사회의 가장 큰 난제 중의 하나인 청년 실업을 해소하기 위해 청년 취업 아카데미, 고용 디딤돌, 취업사관학교 등을 수행해 청년 취업률 상승에 기여했고 이천십육 년 일자리 창출 유공 대통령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삼월 한국산업인력공단은 뉴 비전 선포식을 개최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과 저출산 고령화로 급변하는 노동시장에서 국민 누구나 안정적인 고용 유지와 경력 개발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급선무였기에 전 국민의 평생 고용 역량을 키우는 넘버원 에이치알디 파트너가 새로운 비전으로 채택됐습니다. 새로운 비전에 맞게 근로자의 직무 능력을 높일 수 있는 양질의 훈련 과정을 제공했고 국가직무능력표준 엔씨에스를 통해 능력으로 평가받을 수 있도록 일, 교육훈련, 자격을 연계해 현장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매년 국내 기능 올림픽 대회를 개최해 숙련 기술인을 발굴, 육성하고 국제기능 올림픽 대회에 참가해 기술강국 코리아의 위상을 높이고 있습니다. 현장 중심의 일자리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다양한 사업 파트너와 협업하고 있으며 자격 종목 신설과 정비과정 평가형, 자격 운영 등을 통해 자격의 품질을 높이며 국가자격 허브기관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외국과의 활발한 교류 협력을 이어오며 우리 청년들에게는 해외 진출의 기회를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외국인 근로자에게는 선발부터 귀국까지 지원하는 원스톱 서비스로 청년들의 구직난과 우리 기업의 인력난을 동시에 해소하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취임한 어수봉 이사장은 최고의 직업능력개발 서비스를 통해 일자리 문제를 해결하고 고용노동시장의 양극화를 해소해 나갈 것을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국산업인력공단은 창립 사십 주년을 맞아 새로운 사십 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경제의 건전한 발전을 위해 개인과 기업의 새로운 가치를 만들고 더 나아가 글로벌 인적자원 개발 전문기관으로 도약하고자 합니다. 사람과 기술을 이어온 사십 년. 지속가능한 대한민국의 내일을 위해 튼튼한 인적자원 개발의 다리를 촘촘히 놓아가겠습니다.